자, 이제 모든 작업이 마쳤습니다. 자, 이 녀석은 이제 비로소 템플릿으로 저장될 수 있는 요건을 갖추게 됐어요. 길었죠? 어, 길었습니다. 자, 템플릿으로 만들려면은 시트는 딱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번부터 팔 번까지 모든 시트를 삭제해버립니다. 그리고 첫 번째 시트에도 쫙 드래그해서 전부 다 지워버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텅 빈 상태의 첫 번째 시트만 있는 상태로 하면 됩니다. 근데 여태까지 우리가 했었던 모든 설정들은 전부 다 도면 자원과 그 다음에 관리 탭의 스타일 편집기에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스타일 편집기에서 수많은 것들을 고치고 저장해, 이제 새로 만들고 했었죠. 자, 마지막으로 남은 게 있어요. 객체 기본값입니다. 그 처음 시간에 이제 그 앞서 시간에서 제가 얘기했듯이 도면에는 스타일의 계층 구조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이 스타일에 있는 계층 구조 상으로 보면은, 자, 텍스트와 그 다음에 도면층을 우리가 작성을 했었고, 자, 그것들의 속성을 자, 치수들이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제 어디로 가냐? 객체 기본값으로 모이게 됩니다. 자, 객체 기본값은 이제 요거는 좀 지스에다가 우리가 여기서 이제 객체 유형을 많이 바꿨었죠. 근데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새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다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제가 마-, 늘 말씀드렸듯이 그 기존에 있는 스타일을 수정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메인 스타일하고 충돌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늘 했던 대로 이 녀석을 자, 새 스타일로 해가지고 자, 이거를 메카피아 객체 기본 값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 메카피아 객체 기본 값이 마지막으로 어디로 가냐면은 표준으로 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본 표준 지스가 아니라 새 스타일을 해가지고 자, 메카피아 표준으로 하나 만들어 둡니다. 다른 스타일과 달리 표준에서는 이제 약간 굵은, 굵은 글씨체가 있고 얇은 글씨체가 있죠. 자, 이건 뭐냐면은 자, 얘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굵은 글씨체가 바뀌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눈치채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는 모든 설정들도 보면 메카피아 구매품 리스트, 메카피아 부품 리스트 이렇게 넣었었죠. 자, 이건 설계 사무실을 하시는 분들은 좀 공감하실 내용 중에 하나인데, 도면을 납품할 때 하나의 화면, 회사에만 납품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회사에 납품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그 회사들의 그 도면 양식이 다 똑같을 리가 없죠. 그래서 여기에는 모든 것들을 도면 자원에서 비롯해가지고, 자, 여기 있는 스타일 편집기에 있는 치수라든지 구매품 리스트라든지 도면층이라든지 그거를 다 각각 그 회사용으로 만든 다음에 그 회사용에 있는 설정 값을 다 그 회사용 객체 기본 값으로 따로 만들어 놓고, 그걸 나중에 다시 한번 표준으로 넘겨가지고 그 메카피아 표준, 뭐 현대자동차 표준, 뭐 삼성전자 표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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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하느냐, 활성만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그 클릭 한 번으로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이 이제 그 회사 표준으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오토캐드에서는 상상할 수 없었죠. 자, 표준에서 할 수 있는 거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표준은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냐? 텍스트와 도면층에서 시작해가지고 이것들이 치수로 넘어오고 그게 다시 객체 기본값으로 모인 다음에 이것이 다시 이제 맨 마지막에 표준으로 모이게 됐습니다. 표준에서는 기본적으로 일반으로 일반 설정하고 view 기본 설정에서 우리가 삼각법과 기본 thread 화면 표시를 갔었고요. 자, 여기서 그 view 유형에 대한 그 레이블 기본값을 바꿀 수 있게 됩니다. 레이블 기본값은 뭐냐면은, 자, 우리가 간단하게 뭐 하나만 이제 여기서 support guide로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단면 view나 상세 view를 이렇게 작성을 했을 때, 작성을 했을 때, 자, 여기 보시면 에이에이로 돼 있죠? 어? 나 이렇게 하기 싫은데? 자, 우리 회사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나? 어, 여기 detail view만 있네요. 여기는 view A처럼 이렇게, 여기서는 이제 섹션 에이에이 뭐 이렇게, 이렇게 바꾸고 싶죠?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하게 되냐면, 그거를 바꿔주는 게 바로 여기는 view 기본 설정입니다. 방금 여기 section view 했었죠, 여기. 어, 그러면 그거를 view 유형을 단면으로 한 다음에, 자, 여기를 자, 섹션 에이에이, 자, 축척. 자, 요렇게 가게 됩니다. 이런 다음에 저장하고 종료하게 되면은, 자, 다시 한번, 자, 요거를 만들어 볼게요. 자, 요렇게 나오죠. 근데 어, 이게 안 맞네. 자, 이건 어떻게 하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스타일 편집기에 자, 여기서는 아마 스타일을 어, 텍스트 스타일 편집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있긴 한데 요거 레이블 텍스트로만 되어 있고 얘가 어디에 링크되어 있는지는 안 나오죠. 객체 기본값에 가면 됩니다. 메카피아 객체 기본값에서 자, view label을 찾으면 되겠죠. view 축척 레이블 여기 있죠. 객체 스타일이 label text 점 this. 그 다음에 도면층은 기호가 아니라 음, 아, 아니 객체 스타일 요거 요게 스타일을 레이블 텍스트가 아니라 여긴 치수 스타일하고 똑같으니까 치수 문자로 바꿔주면 되고, 도면층은 크게 상관할 거 없겠네요. 자, 저장한 다음에 종료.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자, 바뀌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스타일 편집기에서 기준 view는 단면 view는 물론 보조 view 혹은 이제 상세 view까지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죠. 사용 가능한 스타일은 요거는 신경 쓸 필요 없고요. 객체 기본값은 메카피아 객체 기본값이 일로, 객체 기본값이 나중에 표준으로 모인다는 게 이 얘기예요. 요걸 다른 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재질 패치 패턴 기본값은 여기서 재질 이름을 예를 들어서 뭐 에스엠 사십오 씨에 나중에 hatching을 하게 되는데 해치 패턴의 타입을 뭐 예를 들어서 요걸로 바꾸고 싶다. 에스엠 사십오 씨일 때는 이거, 그 다음에 뭐 에스에스 사백일 때는 패턴을 요거, 이런 식으로 재질 패턴도 이렇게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된 다음에 자, 저장을 마무리를 하게 되면은 자, 표준이 이렇게 다 모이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되냐, 이 표준 파일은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내보내기를 하게 되면은 스타일 정의 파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스타일 편집기는 이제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메인 스타일 파일하고 파일 자체가 가지고 있는 스타일이 있고, 이거를 내보내기로 해가지고 직접 파일로 존재하는 스타일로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뭐 메카피아 뭐 기준이라고 이렇게 하나 만들죠. 그러면 이거를 나중에 새로 만들기 해서 자, 다른 부품 환경에서 스타일 편집기에서 이제 갖다 쓰는 방법은 요 밑에 가져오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메카피아 기준이 있죠. 얘를 갖고 오게 되면은 메카피아 표준이 자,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갖고 오면은 그 밑에 있는 메카피아 객체 기본값도 갖고 올 수 있고요. 메카피아 치수 스타일, 부품 리스트도 메카피아 구매품 리스트 막 이렇게 갖고 오게 되죠. 그래서 그 도면 자원을 제외하고 스타일 편집기에 있는 거는 나중에 설정이 다 끝나면은 메뉴에 표준에 있는 거 있죠. 얘만 내보내기 위해서 가져오면 완전히 스타일을 꾸러미로 가져올 수 있어요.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스타일 편집, 표준 편집기까지 완전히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녀석을 정식 템플릿으로 등록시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